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더뉴카니발 자, 십일 인승 디럭, 디럭스 모델이고요. 자, 지금 타다에서 막 쏟아져 나와서 한 천삼백, 천사백만 원대 이제 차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이제 키로수가 좀 십만 넘어요. 십만 넘고 이제 좀 외판 교환이나 이런 게 한두 개는 있는 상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을 하는데, 자, 이 차 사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사만 킬로. 자, 가격도 별로 차이도 안 나요. 이 차의 가격은요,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천칠백육십만 원이고 십일 인승. 그리고 옵션도 그 타다에서는 깡통인데 이거는 깡통이 아니에요. 그래도 내비도 달아놨고, 그래가지고 차 너무 좋아서, 싸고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소개해 보려고 제가 이렇게 좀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외판부터 보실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뭐 하나 흠집 잡을 게 없습니다. 라이트, 뭐 본네트, 앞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한번 갈았나봐요. 사만, 오만에 가는데 보통 휠도 깨끗하고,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다 깨끗하고, 뒤에, 뒤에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휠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트렁크, 뒷범퍼 뭐 교환이 없으니까 깔끔할 수밖에 없죠. 깜짝 놀랐어요. 이거 차 천칠백육십만 원밖에 안 한다 그래서 그 타다 나온 거 한 천삼백, 천사백, 뭐 비싸면 천오백까지 하는데 이 키로수의 이 컨디션은 가져가기 힘드실 거예요. 진짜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고요. 내부에 어떤 옵션인지 보겠습니다. 자, 십일 인승이라 디럭스인데 이거 버튼 시동도 있어. 버튼 시동도 있고, 아, 룸미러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달려있고, 이쪽에 열선 달려있고, 풀 오토 에어컨 아니지만 키로수 보세요. 사만 칠천사백구십 킬로미터, 사만 칠천 킬로미터. 기름도 꽉 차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자, 십일 인승입니다. 이 컨디션 보세요. 십구 년식이라 뭐 시트 컨디션, 뭐 내부 이런데 하나 뭐 흠집 난 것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정말 깨끗해요. 자, 이제 십일 인승이랑 구 인승 차이는 요 뒤에 이쪽 그 중간에 의자가 하나씩 더 붙어 있죠. 그래서 십일 인승. 뒤에는 거의 안, 안, 안 피고 쓰는데 시트 컨디션 보세요. 너무 깔끔합니다. 정말로 깔끔해요. 그러니까 딱 보고 이 가격 얼마지 하고 본 다음에 바로 제가 찍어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 차이가 삼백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이삼백만 원 차이 나는데 이 키로수를 살 수가 없거든요. 절대로.
어, 아, 굉장히 뒤에도 향기도 좋다. 차 진짜 싼 거야 이거. 자, 이렇게 어우, 너무 제가 봤는데 너무 싸서 진짜 급하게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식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디럭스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달려 있었어요. 버튼 시동 달려 있고 열선 달려 있고. 자, 키로수 사만 킬로입니다. 사만 킬로. 오만 좀 안 돼. 사만 칠천인가? 네, 사만 칠천 킬로 탄 이 차량을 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자, 요 사업용으로도 쓰실 분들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문의 빨리빨리 많이 많이 주셔가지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카니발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